네, 저희 엔에프티 콘텐츠 협회는 어, 작년 십일월 달에 부산에 있었던 부산 머니쇼에서 여러분들의 어떤 총의를 받아가지고 기본적으로 국내외의 엔에프티 산업의 열풍, 또 여러 가지 마켓플레이스라든지 개별적인 관심들이 늘어가고 있는데, 그것을 조금 더 체계화시키고 정책화시키고 또 표준화시키기 위해서 올해 일월 달에 공식적으로 출범한 그런 협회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이제 크립토펑크가 공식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상당히 많은 돈으로 거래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영향을 받아서 우리 국내에서도 여러 가지 그와 같은 움직임들이 있었을 것 같고, 제일 먼저는 아무래도 이제 아트 디렉터들을 중심으로 한 미술업계라든지 또, 어, 디자이너들이, 어, 디지털 기반의 디자이너들이 이러한 사업에 관심을 가지지 않았겠나. 우리나라의 어떤 대표적인 엔에프티 작가인 프랭키 작가 같은 분도 이와 같은 어떤 준비를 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초창기에는 개별적인 관심, 또 미술과 사진 이런 어떤 아, 개별 작품들의 에, 사고 파는 어떤 디지털화 과정이었다고 보여지고, 그것을 기반으로, 어, 크고 작은 마켓플레이스들이 생성된 것이 바로 이제 저희 협회가, 어, 탄생되기 전에 나타났던 부분이고, 우선 뭐 저희 협회는 창립된 지 이제 오 개월째 되었습니다. 현재 저희 협회는 정회원과 준회원으로 되어 있는데, 정회원 수가 백오십, 어, 준회원 수가 삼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정회원 구성으로 보면, 어, 기업 회원이 백여 개가 되고요. 오십여 명은 개인 아트 디렉터라든지 변호사라든지 어떤 전문직 종사자들이 정회원으로 한 오십여 명, 이렇게 정회원의 숫자는 한 백오십여 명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제 저희 협회는 이런 회원들을 그 위해서 우선은 첫 번째는, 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를 어떻게 만들고 minting을 어떻게 하고 하는 실무적인 이제 교육이 벌써 일 기가 끝나고 이 기가 이제 어, 지난주부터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교육을 하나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매달 이 투자데이라고 해서 Investor Day라고 해서 초, 초기에 그 스타트업을 위한 또 우리 협회에 참, 그 가입되어 있는 창투사들이 있거든요. 엔에프티 펀드를 만드는 또 투자를 하는 그런 어떤 회사들이 같이 있기 때문에 에, 공개 오디션을 통해 가지고 창투사들과 매칭시켜주는 그런 투자데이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후기 산업사회라고 하는 측면들이 하나 있을 겁니다. 즉 말하자면 하, 다 대량 생산 체제가 갖고 있는 어떤 먹고 살기 힘들던 외형적 성장에서 소위 내포적 축적이라고 하는 어떤 시스템의 변화, 즉 포스트 포디즘 사회에서 나만의 것, 또 한정판 이런 것을 추구하는 인간의 욕망, 이런 부분도 있고 희소성을 갖고자 하는 욕망이 있고요. 이제 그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알씨 칠이일과 같은 토큰, 또 한정판과 같은 이알씨 일일오오 같은 게임에 들어가는 대체 가능한 토큰과 대체 불가능한 토큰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이 개발되어 왔기 때문에 이 엔에프티 산업의 영역은 굉장히 확장되고 있다. 즉 모든 제품의 판촉재로서의 기능, 예컨대 우리가 핸드백을 살 때도 콜라보, 그림으로 콜라보 할 수도 있고, 지금 자동차도 뭐 람보르기니에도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고, 뭐 술도 그럴 수도 있고, 모든 산업 영역 전반적으로 또 문화산업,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역이 일파만파 커질 수밖에 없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제가 보기에는 엔에프티 사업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해서 뛰어들지 못하고 있지만 뛰어들려고 준비하고 있는 어떤 업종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엔터테인먼트 산업도 마찬가지고 체육계도 마찬가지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더 일반화되면 훨씬 더 다방면적으로 어, 사용될 것이다. 그래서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십 년까지는 굉장히 가파른 상승세 추세로 갈 수밖에 없지 않느냐. 네, 엔에프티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많은 분들의 질문을 합니다만은 사실은 엔에프티 투자를 한다고 다 돈이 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또 많은 화가분들이 자기 그림도 엔에프티화 하고 싶어 하는데 사실은 엔에프티의 논리는 기본적으로 엔에프티화 되는 것이 나름대로 독특한 스토리를 갖고 있고, 또 하나는 그것이 반복적으로 재생산돼서 다음 사람에게 갔을 때는 가치가 증식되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사고자 하는, 투자하고자 하는 엔에프티가 지속적으로 다음 작품으로 이어질 것인지, 그리고 그 다음 작품에는 이 가치가 더 뛸 수 있는 요소가 있는 건지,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왜 이 엔에프티가 희소성이 있는지를 설명할 수 있는 스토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좀 따져볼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아마 뭐 기술적인 어떤, 어, 배경, 이더리움 기반이든 뭐 솔라나 기반이든 그런 데 대한 여러분들의 지식을 좀 갖고 있어야만 제대로 된 엔에프티 투자를 할 수 있지 않겠느냐. 무작정 엔에프티라고 하면 무조건 그것을 투자해 가지고는 상당히 예, 여러분들이 곤란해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덧붙이고 싶습니다.